십팔 년 만에 국민연금 개혁안이 국회를 통과했다. 이제 보험료율은 구 퍼센트에서 십삼 퍼센트로 올라가고 소득 대체율은 사십일 점 오 퍼센트에서 사십삼 퍼센트로 약간 오르게 된다. 즉, 더 내고 조금 더 받는 구조다. 근데 문제는 여기서 끝이 아니다. 현재 이십 대, 삼십 대가 받게 될 시점에는 연금기금이 고갈된다는 전망이 나온다. 이천오십오 년쯤이면 기금이 바닥난다는 건데, 그렇다면 우리는 과연 이 연금을 제대로 받을 수 있을까? 지금 온라인 커뮤니티 분위기는 한마디로 난리다. 네이트판, 디시인사이드, 블라인드 엔. 차라리 폐지하자, 폰지 사기 아니냐, 이민이 답이다 같은 얘기까지 나온다. 예전엔 연금 얘기하면 공단 취업 같은 소리나 나왔지. 이젠 기금 고갈, 세대 갈등, 제도 붕괴 얘기밖에 없다. 연금 관련 게시물도 확 늘었다. 대학 커뮤니티에서 이천십팔 년에는 백십칠 건 나오던 게 이천이십삼 년에는 거의 천 건 가까이 올라왔다. 그만큼 관심도 불만도 많아졌다는 뜻이다. 정부는 연금의 지속 가능성을 이야기하지만 정작 그걸 믿는 사람은 별로 없다. 청년 단체들조차 성명 내고 이번 개혁안이 실효성이 없다고 비판했다. 보험료는 더 내게 하면서 기금 운용에 대한 대책은 불분명하다는 거다. 결국 중요한 건 신뢰다. 이게 진짜 내 미래를 위한 제도인지 아니면 지금의 부담을 젊은 세대한테 미루는 구조인지. 그 질문에 답하지 못하면 아무리 개혁을 반복해도 신뢰는 돌아오지 않는다.